Drifter's heart a home. Every night I should be on my knees. Lord knows how lucky I am. I'll never
소라에 산낙지에. 어, 빨리 먹고 싶어.
낙지탕탕에다가 왕소라에다가 해물파전에
응, 응, 응. 아, 파전 진짜 좋아하는데. 아.
그리고 이, 이 소라를 와, 소라를 이렇게 소라 비빔밥이라기보다는 그냥 이거는 그냥 소라 무침이지. 이거는 소라 무침.
음.
어떻게 소라를 이렇게 많이 주실 수가 있지?
맛있다.
역시 이게 육지에서 먹는 소라와 이 섬에서 먹는 소라는 차원이 달라.
<laughs>
와, 정말 애들이 살아있어.
맛있어, 맛있어요.
음. 이 야채의 맛이나 이 원재료의 소라의 맛을 느껴야 되거든.
저는 언니 또 김치 중에 파김치 제일 좋아해요.
응. 아, 그래.
제일, 아, 사실 김치 다 좋은데.
할머니 입맛인데?
음. <laughs> 역시 훨씬 더 이 소라 비빔밥의 맛을 배가시켜주는 느낌?
어때? 음, 음. 갑니다, 소라.
비주얼.
소라 비빔밥 갑니다.
뚜둔 뚠뚠뚠.
음, 음. 아, 이렇게 시원한 맛이 있구나. 이게 소라가 굉장히 고소한데 야채랑 이 소라가 입안에 들어가서 되게 시원한 맛이 시원하고 고소해.
그리고 소라가 되게 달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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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씹으면 씹을수록. 단맛도 되게 많이 나고.
음. 아, 소라를 그냥 늘 그냥 이렇게 삶아가지고 먹은, 먹었었지 이렇게 비빔밥을 먹은 건 처음이거든, 나도.
어, 언니도.
음. 근데 이렇게 또 먹으니까 너무 맛있다. 별미다, 완전.
응, 응, 응.
음. 음. 아우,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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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힘!
아.
나도, 나도.
자. 음. 어, 되게 피곤했는데 힘이 막 솟는 것 같아.
막 달라붙어, 입안에서.
아우, 얘는 흰밥.
잠시만요.
어, 네네. 음, 음.
네.
어머! 아, 이게 뭐예요?
뭐야?
어머!
백합 칼국수. 어머!
너 언니한테 조개를 안 넣는.
에이, 마지막에 딱 이렇게 예쁘게 넣어드리려고. 음, 그럼?
아, 어, 국물이 정말 끝내줘요.
아, 너무 맛있다, 진짜.
어, 시원해. 아, 어제 술을 먹었어야 하는데.
그, 아, 약간 해장 느낌이 시원하게.
어, 아, 어제 술을 먹었어야 되는데. 아, 시원해.
그럴 줄 아시는.
음. 갓김치도 살리고 칼국수도 살리고 서로 서로 지금 상부상조하는. 음.
아.
그리고 야, 이거 이거 너, 조, 너 좋아한다고 하지 않았어?
아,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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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이거 너무 먹고 싶었어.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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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기다리고 있었어. 이거 지금 이게 낙지랑 그다음에 언니 새우도 있어요.
그래 그래 먹어 먹어.
이거 봐.
어, 새우 좋아. 나 새우를 완전 좋아하는.
아, 나도 새우 좋아. 와, 저는 진리예요. 그냥 무슨 전이든 진리야. 근데 해물파전은 뭐다?
뭔데?
더 진리다.
<laughs>
진짜 맛있어. 제일 좋아요. 제일 맛있어. 새우도 같이 먹어.
음, 음, 음. 일단 낙지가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고,
응, 응.
일단 이 간장 소스도 맛있네.
응, 나 아직 안 찍어 먹어봤어. 이 맛만 보려고.
아,
근데 이렇게 언니, 그러니까 배 타고 막 바다 보다가 다리도 건너고 해물이 들어간 음식까지 딱 먹으니까 진짜 바다에 왔구나, 섬에 왔구나 하는 게 더 확실하게 느껴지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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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 맞아, 맞아.
그래서 바닷가에서는 해물을 먹는 것 같아요.
응,
사람들이 회든 뭐든 간에 해물이 들어간 음식을 꼭 먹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맞아.
무조건. 먹는 걸로 완성이에요, 진짜.
음, 그러네, 진짜.
음. 음.